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년 사월 십이일 토요일 오늘의 운세입니다. 쥐띠 여러분들의 오늘은 오늘 만나는 사람은 모두 당신의 뜻과 의지가 잘 맞는 사람들일 것이다. 이렇게 기운이 좋은 날은 쉽게 찾아오지 않으니 당신의 능력을 최대한 발휘하여 원하는 성과를 얻는 날로 만들자. 다만 어느 순간 좋은 기운이 너무 과하다 싶다는 느낌이 올 것인데 쉽지는 않겠지만 그때가 멈춰야 할 시점이다. 덕을 쌓기에도 너무 좋은 날이다. 이어서 태어난 연도별 운세 알려드립니다. 천구백사십팔 년생. 밖에서 받은 화를 집에서 들여놓지 마라. 자신의 보금자리를 태우는 지름길이다. 천구백육십 년생. 고민거리가 쌓였다고 생각되면 쉴 시간이 된 것이다. 당장 바람 쐬러 나갔다 와라. 천구백칠십이 년생. 무리한 욕심은 오히려 화를 부를 수 있다. 좋은 것을 얻으면 나눌 줄 알아야 한다. 천구백팔십사 년생. 무지함을 두려워하지 마라. 정작 두려워야 할 것은 거짓 지식이다. 천구백구십육 년생. 새로운 것이 항상 좋은 것은 아니다. 지금은 새로운 것보다 정통을 찾아야 할 때이다. 이상입니다. 소띠 여러분들의 오늘은 먼 곳으로 나가면 이익이 있으니 넓은 곳에서 활동함이 유리하다. 광고나 예술 계통에 종사하는 사람은 오늘 탁월한 아이디어의 산출이 어려울 수 있다. 창작의 고통은 힘들지만 일단 결과물이 나오면 그에 대한 보상은 충분히 받을 수 있으니 좋을 것이다. 조금만 더 힘을 쏟는다면 곧 드넓은 평야가 펼쳐질 것이기 때문이다. 이어서 태어난 연도별 운세 알려드립니다. 천구백사십구 년생. 예전의 일은 사업상의 손실이 예상되나 새로운 일은 풍요로움을 가져다 줄 것이다. 천구백육십일 년생. 배우자와 충돌의 기미가 보이니 먼저 양보하는 게 좋다. 넓은 마음으로 생각해야 한다. 천구백칠십삼 년생. 옛것에 대한 집착은 이제 버리도록 하자. 새로운 것을 고민하고 준비해야 할 때다. 천구백팔십오 년생. 남에게 도움을 받는 것보다 도움을 줄 때가 더 유리하다. 천구백구십칠 년생. 이성적 고민거리가 있다면 당신의 속마음을 상대에게 시원히 얘기하는 것도 방편이다. 이상입니다. 호랑이띠 여러분들의 오늘은 그동안 크지는 않지만 사사롭게 안 풀렸던 일들이 풀릴 수 있으니 주위 사람에게 성심껏 대하면 좋을 것이다. 연애 중인 사람이라면 연애 기간이 길어질수록 서로에게 좋지 않은 감정이 싹틀 수도 있으니 마음이 통했다 싶으면 가급적 빨리 결정하는 것이 두 사람에게 좋을 수 있겠다. 이어서 태어난 연도별 운세 알려드립니다.
천구백오십 년생. 오늘이 정기검진의 기회라면 가급적 받도록 하라. 건강을 지키는 일은 무엇보다도 중요하다. 천구백육십이 년생. 끊임없이 당신을 칭송하는 소리가 들릴 것이다. 이런 날만 계속되기를 기원하는 게 좋다. 천구백칠십사 년생. 가족이 제일이라고 느낄 수 있는 날이다. 시간이 없어도 가족과 함께 외식이라도 하라. 천구백팔십육 년생. 말 한마디로 천냥 빚을 갚을 수 있다는 걸 느끼는 날이다. 행동보다는 머리로 해결하라. 천구백구십팔 년생. 새로운 좋은 기회를 맞이한 덕분에 몸과 마음이 하나가 된 듯 기쁨이 가득한 날이다. 이상입니다. 토끼띠 여러분들의 오늘은 뜬금없이 들려오는 소문으로 인해 의지가 흔들릴 수 있으나 개의치 않아도 될 것이다. 또한 주위의 경쟁자들이 주축이 되어 당신의 마음을 테스트해보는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으나 가벼이 넘겨버리면 또한 문제될 것이 없다. 직장인은 출장 중에 가급적이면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것이 유리하다. 이어서 태어난 연도별 운세 알려드립니다. 천구백오십일 년생. 여러 아랫사람과의 만남이 예상된다. 먼저 다가서는 아량이 필요하다. 천구백육십삼 년생. 뜻하지 않은 재물운이 있다. 작지만 소중한 재물이니 애정을 갖기 바란다. 천구백칠십오 년생. 표현하지 않으면 누구나 당신의 마음을 잘 모른다. 감추지 말고 공개하도록 하자. 천구백팔십칠 년생. 독서보다는 컴퓨터에 관련된 일을 취미로 삼는 것이 당신에게 좋은 정보를 줄 것이다. 천구백구십구 년생. 몸과 마음이 피곤하다고 아무 곳에나 눕지 말라. 자신의 자리는 스스로가 알 것이다. 이상입니다. 용띠 여러분들의 오늘은 눈앞의 이익보다는 이보 전진을 위해 일보 후퇴하는 것이 남는 날이다. 잠시 전진하는 속도를 멈추고 지나간 일에 대한 반성과 정리에 시간을 투자하는 게 유리하다. 당신에게 중요하지만 지나쳤던 일들을 찾을 수 있다. 승급 심사가 있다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겠다. 천구백오십이 년생. 아랫사람과의 충돌은 모두 당신 탓이니 건실한 자세로 반성하고 포용하도록 하라. 천구백육십사 년생. 매매나 계약 문제는 다음 날로 미루는 게 안전하니 오늘은 계획을 잡지 않는 것이 좋다. 천구백칠십육 년생. 힘들다 하여도 다른 사람에게 표하지 않는 게 좋다. 오히려 손해다. 천구백팔십팔 년생. 그동안 공들여온 체중관리가 허무하게 끝날 수 있는 하루다. 긴장하는 마음을 잃지 말자. 이천 년생. 상쾌하게 시작할 수 있는 하루를 맞이하게 됐으니 되도록 건전하게 처신하도록 하라. 이상입니다.
뱀띠 여러분들의 오늘은 재물과 관록이 문 안으로 들어오니 사업이나 프로젝트 확장에 유리한 하루가 될 것이다. 자영업자는 다른 사람의 일에 관심을 갖기보다는 자신의 본업에 우선순위를 두는 게 좋다. 고민은 빨리 털고 해결점을 찾는 게 우선이니 다른 사람에게 신경 써줄 겨를이 없을 것이다. 이어서 태어난 연도별 운세 알려드립니다. 천구백오십삼 년생. 이동수가 그다지 좋지 않으니 되도록 외출을 삼가고 집안에서 시간을 보내라. 천구백육십오 년생. 육체적인 컨디션이 오랜만에 좋다. 그렇다고 무리하면 노력이 헛고생으로 끝난다. 천구백칠십칠 년생. 약간의 고집과 자신의 주관이 필요한 날이다. 주위 사람들이 당신을 지켜보고 있다. 천구백팔십구 년생. 새로 들어간 직장에서 당신의 능력을 인정받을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찾아올 것이다. 이천일 년생. 초심대로만 생각한다면 어떠한 일도 두려움 없이 헤쳐나갈 수 있으니 기운을 내라. 이상입니다. 말띠 여러분들의 오늘은 집안에 경사가 일어날 수 있어 좋은 날이다. 외부로 돌아다니기보다는 일찍 귀가해서 가족과 함께 있는 시간을 많이 갖는 것이 좋을 것이다. 오랜만에 가족의 건강을 점검해 보는 것도 훗날 도움이 될 수 있다. 결국 나에게 돌아온다. 이어서 태어난 연도별 운세 알려드립니다. 천구백오십사 년생. 이동 시 가벼운 사고로 액땜을 할 수도 있다. 하지만 이후에는 운이 풀리게 된다. 천구백육십육 년생. 시간이야말로 가장 큰 재산이다. 지금 낭비하고 있다면 성공은 없다. 천구백칠십팔 년생. 정으로 일을 처리하려 하면 문제가 따른다. 공사를 구분하라. 천구백구십 년생. 문단속을 잘해야 문제가 없다. 자칫 집안에 재물이 새어나갈지 모를 일이다. 이천이 년생. 취미생활도 좋지만 자신이 맡은 일부터 처리하는 게 순리다. 헛되이 시간 낭비하지 말자. 이상입니다. 양띠 여러분들의 오늘은 자신만을 생각한다면 주위에 적을 만들 수 있으니 유연하게 대처하는 게 좋다. 사람을 대할 때에는 되도록이면 배려하는 마음 자세가 바람직하다. 차분한 마음으로 하루를 임한다면 마침내 좋은 결실을 맺는 하루가 될 것이다. 건강은 무리하지 않는다면 별 탈이 없을 것이다. 이어서 태어난 연도별 운세 알려드립니다. 천구백오십오 년생. 유익한 말로 후배에게 좋은 이미지로 남는다. 경륜을 발휘하는 하루다. 천구백육십칠 년생. 재운이 자신도 모르게 증가하고 있으니 오늘 다가온 이 기회를 놓치지 않는 게 좋다. 천구백칠십구 년생. 중요한 거래는 절대로 서두르지 않는 게 좋다. 신중하게 점검하고 문제점을 찾아라. 천구백구십일 년생. 친구를 너무 믿지는 말아라. 그 친구가 당신의 모든 것을 해결하지 못함을 명심하라. 이천삼 년생. 홀로 서기의 과정은 누구나가 겪게 되는 과정이다. 굳센 마음으로 정진해야 한다. 이상입니다.
원숭이띠 여러분들의 오늘은 다른 사람과 함께 일을 추진하는 것이 길하다. 기회가 서서히 오고 있으니 이제부터는 마음의 여유를 가져도 된다. 인내심을 갖고 기다려라. 사업을 하는 사람이라면 뜻밖의 재물이 몰리게 되겠으며 오랜 시간을 끌던 일은 차츰 풀리게 되니 좋은 일만 있겠다. 이어서 태어난 연도별 운세 알려드립니다. 천구백사십사 년생. 먼 곳으로 여행을 가거나 집을 떠나면 액운이 따를 수 있다. 천구백오십육 년생. 오늘 모든 일을 처리하려 하지 말고 시간을 가지고 처리하는 게 바람직하다. 아직 시간은 많다. 천구백육십팔 년생. 비밀이 없어야 한다. 비밀은 언젠가는 알려지게 되는 순간적인 미봉책일 뿐이다. 천구백팔십 년생. 혼자에게 새로운 이성이 다가올 수 있으니 차분하게 처신하여 피하도록 하라. 천구백구십이 년생. 승자는 일곱 번 쓰러져도 여덟 번 일어서고 패자는 쓰러진 일곱 번을 낱낱이 후회한다. 이천사 년생. 잊었던 이성 친구가 찾아와 다시 만나길 원하지만 만나지 않는 것이 좋을 것이다. 이상입니다. 닭띠 여러분들의 오늘은 원하는 소식이나 결과를 들을 수 있는 날이다. 결과가 기대치에 못 미치더라도 실망할 필요는 없다. 지금은 아닐 수 있지만 조만간 당신의 노력이 약간만 더해지면 얻고자 하는 것을 얻을 수 있기 때문이다. 마음을 잘 다독여야 목표한 바가 가까워진다. 몸을 낮추고 나를 다스리기 좋은 하루다. 이어서 태어난 연도별 운세 알려드립니다. 천구백오십칠 년생. 마음속에 열망하는 바를 얻기 위해선 희망을 버리지 말아야 한다. 천구백육십구 년생. 또 다른 분야의 직책을 맡게 된다. 보다 향상된 능력을 선보일 수 있겠다. 천구백팔십일 년생. 진실된 충고자는 아무리 가혹하여도 결코 해는 끼치지는 않는다. 써도 삼켜라. 천구백구십삼 년생. 실제로 인간사에는 조수가 있지만 영원히 한 방향으로만 흐르는 조류는 없다. 이천오 년생. 친구들과 작은 문제가 생길 수 있다. 크게 될 수도 있으니 초기에 잡아라. 이상입니다. 개띠 여러분들의 오늘은 갑자기 승진이 되거나 지위가 상승된다. 다른 사람들에게 내색할 수 없었던 고민들이 기쁨으로 다가오게 되니 가족들과 화목한 시간으로 기쁨을 만끽할 수 있다. 오늘 되도록이면 물과 관련된 일을 하지 않는 게 유리하다. 먼 이동이 있다면 다시 한번 준비물을 체크해보는 것이 좋겠다. 이어서 태어난 연도별 운세 알려드립니다. 천구백오십팔 년생. 생각지도 못한 물건이 들어오니 기분이 좋다. 그러나 오래가지는 않는다. 천구백칠십 년생. 지인의 능력을 부러워할 필요가 없다. 당신 역시 그에 뒤지지 않는다. 천구백팔십이 년생. 이 세상이 오늘 밤 끝나지 않으리라 누가 장담하겠나. 오늘의 최선을 다하면 된다. 천구백구십사 년생. 고단하더라도 자기 발전을 위해 힘을 써야 한다. 전혀 손해볼 것이 없다. 이천육 년생. 탐욕이 적을수록 평화는 많아진다.
평화를 원한다면 탐욕을 줄여라. 이상입니다. 돼지띠 여러분들의 오늘은 아무 말도 하지 않거나 소극적인 의사표현보다는 앞장서서 자신의 생각과 의견을 적극적으로 표현하는 모습이 자신을 더 빛나게 하는 하루다. 힘든 상황이라고 언제까지나 피할 수는 없는 법. 도전하고 도전한다면 성공을 얻게 될 것이다. 이어서 태어난 연도별 운세 알려드립니다. 천구백사십칠 년생. 시대에 맞게 생활 방식을 맞춰야 할 것이다. 그래야 몸과 마음이 편안해한다. 천구백오십구 년생. 사랑이 끝났다고 증오를 품어서는 안 된다. 좋은 추억을 더럽힐 수 있다. 천구백칠십일 년생. 당신이 나이 때문에 주저하고 있는 동안 다른 이는 실수를 통해 뛰어난 능력을 발휘하고 있다. 천구백팔십삼 년생. 누구나 다 한 수저에 배부를 수는 없는 노릇이니 쉼없이 정진하라. 천구백구십오 년생. 최근에 우연히 만나는 인연이 당신 마음속의 고민을 해결하는 데 도움을 줄 것이다. 이상입니다. 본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